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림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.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삼 절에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부활을 향해 라는 이야기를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. 농구 황제로 알려진 마이클 조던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농구 대표팀에서 방출된 후 이 군에서 여러 번의 시험을 통해 자기를 계속해서 단련했으며 끊임없이 연습해 화려하게 다시 복귀합니다. 프로가 된 후에도 그는 가장 먼저 연습장에 나왔다고 하며 가장 늦게 연습장을 떠나는 선수였습니다. 그의 코치였던 스미스는 조던이 한 것은 매일 연습한다는 원칙을 충실히 지킨 것이다 라고 회고했다고 합니다. 손가락이 네 개밖에 없다고 여겨진 피아니스트 이희안은 선천성 사지 기형으로 인해 한 손에 손가락이 두 개밖에 없는 무릎 아래 두 다리도 세 살 때 절단한 아이였습니다. 처음 피아노를 치기 시작한 것은 여섯 살이었고 힘이 없는 손가락으로 연필이라도 쥘 수 있게 하기 위해 엄마가 피아노를 알려주었다고 합니다. 그녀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은 쇼팽의 즉흥 환상곡은 하루에 열 시간씩 오 년 동안 연습한 끝에 만들어낸 연주였다고 하네요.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과정을 넘어선 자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부활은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로 다가옵니다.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십자가의 어려운 지난한 과정이었지만 그 십자가를 넘어선 예수의 결과였기 때문입니다. 어려움 가운데 멈추지 않고 부활을 향해 한 걸음 전진하여 진정한 부활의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양홍석 목사였습니다.